안녕하세요. 바카라 훈이 TV입니다. 오늘은 백줄 푸쟁 문의가 또 들어와서 바카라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푸쟁 문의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으니 푸쟁 문의 하실 분들 댓글에 있는 링크로 연락 주세요. v 1군 그림 이어서 뱅커 탑승 해 보겠습니다. 첫턴부터 좋네요. 이 이번에도 뱅커 한번더 탑승해 보겠습니다. 이타 너무 좋습니다. 이뱅사412 구간이 나올 그림이네요. 플레이어 탑승. <laughs> 사면타 너무 좋네요. 4개에서 구간이 끊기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 구간도 마찬가지네요. 본매4 1 2구간 따라 뱅커 합승해보겠습니다. 사연타 깔끔하게 내추럴로 이겼네요. 이번에는 베팅금 조금 더 올려서 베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 오연타 너무 좋네요. I have dog. a v d o o g have dog. I o 또 뱅커가 네개 나왔으니 플레이어 가보겠습니다. 뱅커, 아깝네요. 동일하게 플레이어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뱅커가 나오네요. 아깝습니다. 이번에도 플레이어 가보겠습니다. 장줄이 없는 이런 본매 그림에선 라인 맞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2군 데칼 구간으로 베팅 세게 가보겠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확실할 때는 배팅 세게 해줘야 합니다. 국내 I'm 구간 탑승해보겠습니다. o 차 r e 지단이 아깝네요. 방 교체했습니다. 1군, 2군, 데칼 구간 따라 가보겠습니다. 1군, 2군, 3군 구간도 진짜 중요합니다. 클래스 플레이어 장졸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깝네요. 다시 이백 됐네요. 배팅색게 가보겠습니다. 뱅커 내추럴 승리 너무 좋습니다. 삼군 데칼 구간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내추럴로 승리했네요. 좋습니다. 삼군 데칼 구간 이어서 뱅커 탑승 해 볼게요. 또 1차위로 지단 이후 아깝네요. 금액이 계속 그대로인 것 같아서 베팅세에 가보겠습니다. 표후 다행이네요. 1차위로 승리했습니다. 이군 구간 라인 맞춰보겠습니다. 내출럴 승리 좋습니다. 오늘은 100줄로 580 마감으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이번 프젝도 성공으로 끝내보겠습니다.